원곡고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 학년 영어 거꾸로 교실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여러분의 강의를 맡게 된 노현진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모두 첫 시간 듣고 오셨나요? 어떠셨어요? 이 수업이 조금 낯설기도 하고 어려웠을 학생도 있을 것이고 또 오, 이런 수업이 나한테 잘 맞는구나 라고 새롭게 느낀 학생도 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의견들도요, 선생님에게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더 좋은 수업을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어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시청학습지 이 페이지 이십삼 번을 펼치시고요. 일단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영상 멈춰주세요. 문제 풀고 오셨나요? 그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Simply providing students with complex text is not enough for learning to happen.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주어가 굉장히 긴 문장입니다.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일까요? 네, 여기 simply providing students with complex text까지 전부 주어입니다. 그저 providing, 제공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어려운 텍스트를 제공하는 것까지 주어고요. 여기 동사인 is가 나오네요. 그것은 not enough, 뭐하다? 충분하지 않다. 무엇에요? For learning, 배움으로 하여금 to happen, 일어나기에 충분하지 않다. 그러니까 그저 학생에게 어려운 텍스트를 제공하는 것은 배움이 일어나는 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문장으로 가겠습니다. Assigning students to independently read, think about, and then write about a complex text is not enough either. 자, either가 나왔으니까요. 앞도 충분하지 않다고 했지만 그 다음 문장도 뭔가 충분치 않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Assigning 하면요, assign에 부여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여하는 것이라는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학생들에게 부여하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사실은 과제를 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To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혹은 혼자서 read, 읽고 think about, 생각하고 and then write about, 쓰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에 대해서? About a complex text, 복잡한 텍스트에 대해서요. 그렇게 하는 것 역시 is not enough either, 충분치 않다 랍니다. 자, 세 번째 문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Quality questions are one way that teachers can check students' understanding of the text. 여기 여러분 quality questions라고 나오는데요. 굳이 good quality라는 말이 들어가지 않아도 quality 하면 질 좋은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양질의 질문들은 are one way, 하나의 방법이라는데요. 여기 지금 that이 나왔는데 뒤에 완전한 문장인 걸 보니 얘는 관계대명사가 아닌 접속사 that인 것 같아요. 그럼 앞에 one way와 동격인 접속사 that인 겁니다. 하나의 방법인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 이 부분입니다. Teachers, 선생님들이 can check, 확인할 수 있는 거죠. Students' understanding, 학생들의 이해를요. 무엇에 대해서? Of the text, 텍스트에 대해서. 그러니까 질 좋은 질문은 선생님이 학생들의 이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하네요. 다음 문장으로 갑니다. Questions can also promote students' search for evidence and their need to return to the text to deepen their understanding. 자, 질문들은요, 또한 무엇을 할 수 있냐면요, 촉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촉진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students search for evidence, 학생들이 근거를 탐색하는 것을 촉진할 수 있고요. And 그리고요, their need to return to the text, 그들의 텍스트로 돌아가려고 하는 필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건 무엇을 위해서인가요? To deepen their understanding. 그들의 이해를 심화시키기 위해서요. 이해를 더 잘 하려면요, 학생들이 질문을 받았을 때 근거를 찾기 위해서 다시 글을 읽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죠. 그것이 이해를 심화시킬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다음 문장 갑니다. Teachers take an active role in developing and deepening students' comprehension by asking questions that cause them to read the text again, resulting in multiple reading of the same text. 문장이 길죠? 같이 봅시다. Teachers, 교사들은요, take a role 하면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아주 적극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디에? In developing, 발전시키고요. And deepening, 심화시킨답니다. 학생들의 comprehension, 이해를요. 무엇함으로써? By asking questions, 질문을 하는데요. 여기 여러분들 that이 나오고 바로 뒤에 동사가 나온 걸 보니 여긴 주어 자리인 것 같죠? 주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요. 얘 선행사는 바로 앞에 있는 asking questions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어떤 질문? 그들, 여기서 그들은 학생이죠. 학생들로 하여금 그 텍스트를 다시 읽게 하는 질문들입니다. 그런 질문들을 하면서 학생들의 이해를 발전시키고 심화시키는 데 교사들은 적극적인 역할을 한답니다. 그리고 그것이 result in, 결국 뭐 하게 되나요? Multiple reading of the same text. 같은 텍스트를 여러 번 읽게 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한 텍스트를 여러 번 읽게 되는 것은 결국은 더 좋은 이해를 하는 데 도움이 되는 행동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드디어 마지막 문장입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으로 같이 읽어보세요. In other words, these text-based questions provide students with a purpose for rereading, which is critical for understanding complex text. 자, in other words 하면 다시 말하면입니다. 그래서요, 다시 말하면 이러한 텍스트에 근거한, 텍스트에 근거한 질문들은 provide, 제공합니다. 학생들에게요. 뭘 제공할까요? With a purpose, 목적을 제공합니다. For rereading. 다시 읽는 목적을 제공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쉼표 which 나왔네요. 이거 뭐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and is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은 critical, 중요합니다. 무엇에 중요해요? For understanding complex text. 복잡한 텍스트를 이해하는 데에 중요하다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지금 지문을 쭉 읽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답을 찾아봐야 될 차례인데요. 지난 시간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목, 주제 등을 찾는 글에서는요, 반복되는 단서, 반복되는 소재, 이런 것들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필자의 견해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 반복되는 말 한번 찾아볼까요? 자, 먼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complex text입니다. 복잡한 텍스트죠. 여러분 편의상 네모를 할게요. 여기도 나오네요. A complex text. 복잡한 글. 그리고 보시다 보면 그냥 text라는 말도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읽게 하는 텍스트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요. 또한 많이 나오는 말이 뭐예요, 여러분? 네, 바로 read. 읽다. 읽다라는 말도 계속 나옵니다. 읽다 혹은 reread라고 해서 다시 읽다라는 말도 나오네요. 그리고 또 자주 나오는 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questions입니다. Quality questions라는 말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냥 questions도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그래서요, 여러분, 결국에는요, 우리 글은 질문과 텍스트와 읽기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 필자는요, 질문, 특히 좋은 질문을 던짐으로써 학생이 텍스트를 다시 꼼꼼히 읽게 하고 그것이 이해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도 눈치채셨나요? 그러면 우리 선택지를 고르러 가보도록 합시다. 선택지 일 번입니다. Number one. Too much homework is harmful. 너무 많은 숙제는 해롭다. 어, 여러분의 정신건강에는 해로울 수 있지만 그런 내용은 나와 있지 않죠? 자, 이 번입니다. Questioning for better comprehension. 왠지 이 말이 더 적합한 것 같죠? 자, 삼 번입니다. Too many tests make students tired. 너무 많은 시험은 학생을 지치게 한다. 어, 여러분의 속마음이 선택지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정답은 아닙니다. 자, 사 번입니다. Questions that science can't answer yet. 과학이 아직 답하지 못하는 질문들. 과학, 과학과 관련된 질문이었나요? 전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오 번입니다. There is not always just one right answer. 항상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인생의 진리지만 우리 선택지들 중에서는 오답에 가까운 것 같죠? 그럼 여러분 정답은 뭐죠? 삼 번이 아니라 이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까지 한번 보셨으니까 해석을 천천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내용은 잘 이해되셨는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학생에게 어려운 텍스트를 제공하는 것은 학습이 일어나기엔 충분치 않다. 학생에게 어려운 텍스트를 혼자 읽고 그것에 관해 생각해보고 또 글을 쓰게 과제를 주는 것 또한 충분하지 않다. 좋은 질문은 교사가 학생의 텍스트에 대한 이해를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다. 질문은 또한 학생들의 이해를 심화시키기 위해 그들의 증거 탐색과 텍스트로 다시 되돌아가야 할 필요를 느끼게 할 수 있다. 학생이 텍스트를 다시 읽게 하는 질문을 던져 결국 같은 텍스트를 여러 번 읽게 함으로써 학생의 이해를 진전시키고 심화시키는 데에 있어서 교사는 적극적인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하면 텍스트에 근거한 질문은 학생에게 다시 읽을 목적을 제공해주고 이것은 어려운 텍스트를 이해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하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오늘 같이 배운 것들 중에서 어법, 동명사 주어가 나타났다. 이것은 단수 취급을 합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임은 어떻게 하냐? 뒷문장에 동사로 벌써 시작하니까 여기가 주어 자리다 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쉼표하고 which 나오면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서 흐르듯이 해석해 주신다는 거 이 세 가지 잊지 마세요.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점점 익숙해지고 있으시기를 바라면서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독 설정, 알림 설정 둘 다 잊지 마시고요. 이벤트, 채널 이름 공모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꼭 참여해주세요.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everyone!